안녕하세요, 제임스골프입니다. 이천십구 년 첫 방송 진행을 할 건데요. 아, 이번 시간에는 뭐 특정 제품을 리뷰하기보다는 어, 중량이나 토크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 이 이야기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제 겨울이 시작이 되면서 앞전에 계속 봄부터 가을까지 쭉 필드 골프를 하셨던 분들이 겨울이 되면서 조금 경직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을 클럽의 문제라고 막 계속 인식을 하고 계시고 혹은 어떻게든 지금 클럽을 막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뭐 무조건 클럽을 바꾸기보다는 겨울에는 약간의 경직도 때문에 혹은 온도 차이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문제들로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고, 클럽을 바꾼다고 하더라도 이 중량이나 토크 또는 재원, 제원의 비교를 통해서만 자꾸 샤프트를 바꾸려고 하시고 클럽을 바꾸려고 하시기 때문에 정말 정확하게 비교를 할 수 있는 방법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비교를 하기 위해서 투어에이디의 대표적인 두 모델을 아마 비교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앞쪽에 보이는 주황색 샤프트는 투어에이디의 디아이 모델이고요. 아래쪽에 파란색 샤프트는 투어에이디의 지티 모델입니다. 이 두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은 디아이는 전형적인 하드 타입으로 분류되는 하드 타입, hitter형 샤프트로 분류가 되고요. 지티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소프트 타입으로 분류가 되는 swinger 템포의 샤프트로 보통 분리가 됩니다. 뭐 swinger 템포라고 해서 중량을 무겁게 혹은 강도를 높게 사용할 수 없는 건 아니고, 디아이도 마찬가지로 가볍게 라이트하게 사용할 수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어느 쪽에 조금 더 가깝게 분포가 되느냐로 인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개의 제원을 간단하게 먼저 비교를 해드리면, 이 주황색 샤프트, 이 디아이 샤프트의 제원은 육십오 그램에 삼 점 삼 토크 미들 킥입니다. 그리고 전형적인 하드 타입의 샤프트로 분류가 되고 있고요. 이 지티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육십육 그램에 삼 점 일 토크 미들 킥의 샤프트입니다. 전형적인 소프트 타입으로 분류가 되는 샤프트로 볼 수 있고요. 이 두 개의 제원을 일단은 일 대일로 비교를 해보면 디아이가 지티보다 중량은 조금 더 가볍고 토크도 조금 더 높게 나옵니다. 근데 실제로 공을 때려보면 디아이가 지티보다는 조금 더 하드한 느낌을 갖게 되고 강성인 느낌을 갖게 되는데, 이 이유가 뭐냐 하면 간단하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G, 지티 같은 경우에는 앞쪽의 움직임을 사용하고 손잡이 부분의 강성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전반적인 뒤틀림의 값, 토크 값은 디아이보다는 지티가 조금 더 낮게 나오지만 실제로 앞쪽의 움직임 자체를 다르게 쓰고 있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 부분의 탄성을 쓰고 앞쪽의 강도를 강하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뒤틀림이 조금은 더 크다고 하더라도 앞쪽의 움직임을 꽉 물어놓고 있기 때문에 손잡이의 텐션만 이용하니까 탄도는 조금 낮아지고 좌우 편차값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비거리는 조금 줄어들 수 있지만 똑바로 보내기에는 월등히 유리한 샤프트가 되는 겁니다.
앞쪽을 강하게 쓴다는 얘기는 헤드의 움직임 자체를 억제한다는 의미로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이 헤드의 움직임이 억제가 필요한 사람들은 순간적인 임팩트를 강하게 끌고 갈 때 헤드의 움직임을 묶어놔야지만 공의 방향성 손실이 없을 경우에 흔히 hitting형 스윙을 하시는 분들한테 대부분 추천드리는 샤프트가 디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앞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중량이랑 토크만을 놓고 샤프트를 비교를 하다 보면 무게는 분명히 얘가 더 무겁고 토크도 얘가 분명히 낮은데 공을 때리면 느낌이 그렇게 강하게 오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이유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소프트 타입이냐 하드 타입이냐라고 분류되는 강성의 분포도의 위치에 따라서 느껴지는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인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토크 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강해, 샤프트가 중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강해라고 이렇게 뭐 상대방한테 전달을 해주시거나, 뭐 구력이 오래되신 분들이 이제 구력이 짧은 분들 혹은 뭐 스코어가 좀, 좀 떨어지시는 분들한테 조언을 한답시고 하는 얘기가 이런 류의 얘기가 되는 건데, 정말 단순하게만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같은 하드 타입의 같은 hitting형 샤프트를 놓고 중량이 조금 더 무거운 쪽에 토크가 조금 더 낮은 쪽이라고 한다면 일 대일로 비교가 가능합니다. 근데 소프트 타입의 샤프트하고 하드 타입의 샤프트 혹은 중량 제원 편차가 있는 swinger 타입의 샤프트랑 하드 타입의 샤프트를 놓고 클럽을 비교해서 어드바이스를 하면 이 자체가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거를 비교를 시작하게 되면서부터 시작이 잘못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샤프트를 선택을 하거나 클럽을 선택을 할 때 간혹 저희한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이런 겁니다. 저는 지금 육십칠 그램짜리를 샤프트를 쓰는데 육십삼 그램짜리를 쓰면 너무 가볍지 않을까요? 손에 올려드리면 삼, 사 그램을 손에 쥐어드리면 사실 그 무게를 무겁다고 느끼거나 뭐 이것 때문에 부담을 느끼는 중량을 시, 실제로 받아들이지는 않거든요. 근데 샤프트에서만 유독 육십삼 그램짜리 육십칠 그램 이 삼 그램 편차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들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가 흔히 샤프트를 스펙을 분류를 할 때 사십 그램대, 오십 그램대, 육십 그램대, 칠십 그램대 이렇게 분류를 하는 이유는 육십 그램부터 칠십 그램의 사이에 있는 중량을 보통 육십 그램대의 샤프트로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거는 육십삼 그램일 수도 있고 육십오 그램일 수도 있고 육십칠 그램일 수도 있는데, 이 무게 중량이 다른 이유는 하드 타입이냐 소프트, 소프트 타입이냐로 분류를 할 때 강도 배분점의 차이가 나고 카본이 중첩되는 부위의 중량 배분의 편차가 날 때 무게가 늘고 줄고 할 수 있는 편차 정도로 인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샤프트 제원상이 육십 그램대로 분류가 된다고 하면 육십 그램대로 인식을 하시면 되고, 토크값 제원을 보기 전에 이 샤프트의 타입을 먼저 결정을 하는 게 나한테 조금 더 가까운 샤프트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강도, 토크, 중량 일단은 다 뒤로 미루시고 첫 번째는 항상 타입을 먼저 선택하라는 이야기가 오늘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샤프트를 선택할 때도 항상 주변의 조언들도 많이 듣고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중량이나 토크 제원이나 이 샤프트의 성질들도 많이 읽어보시고 할 텐데, 가장 중요한 건 나한테 어느 쪽의 샤프트가 가장 근접한 건지 구분할 수 있는 능력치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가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십시오. 언제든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하는 멘트를 드리는 이유는 실패의 확률을 조금 더 줄여드리기 위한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시간부터는 뭐 저희가 저번 시즌부터 계속 이제 통합적으로 브랜드별로 샤프트 리뷰를 쭉 진행을 해드렸었는데, 다음 주부터는 투어에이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모델별로 세분화된 샤프트 특성을 조금 디테일하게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심화학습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거고요. 저번에는 뭐 비비, 지티, 엠티, 엠제이 이렇게 다섯 개나 네 개나 이렇게 묶, 묶어서 종류별로 한 번에 한 챕터로 설명을 드렸던 거를 모델별로 한 가지씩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세분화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저번 시간에 방송 한번 보시고 두 번째 방송 보시면 아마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심화학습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조금 더 준비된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임스 골프였습니다.